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서산 금헌 영정각을 주제로 마법사 슬라이드쇼 영상을 제작해보겠습니다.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Movavi Slideshow Maker이며 사용 버전은 오로 사전 준비해 두었어요. 또한 신속한 제작을 위하여 사용할 사진과 여행지의 특징 등도 미리 준비해두고 시작하겠습니다. 사진에 대한 준비를 마치셨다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대로 슬라이드쇼 메이커에 사진을 삽입해 놓습니다. 그럼 오른쪽 아래 다음 버튼이 활성화되니까 클릭해주세요. 이번에도 영상에 들어갈 음악과 애니메이션 등을 직접 고를 것이니 테마 없음을 선택하고 넘어가 줍니다. 음악 페이지로 오면 가족 카테고리에 소원을 말해봐를 선택하여 줍니다. 이후 트랜지션 탭으로 넘어간 뒤 간단한 트랜지션을 선택할게요. 이제 영상 오프닝과 엔딩에 삽입될 영상 제목, 설명을 집어넣어야 합니다. 이번 여행지도 뉴방택 천문 기상과학관 근처에 위치하였는데요. 따라서 제목은 뉴방택 사경이라 적고 설명에는 금헌 영정각이라고 작성하겠습니다. 엔딩 타이틀은 서산의 위대한 천문학자, 이곳에 잠들다 라고 적을게요. 다 마치셨다면 미리 보기 재생을 눌러서 영상을 확인해줍니다. 참고로 금헌 영정각은 평상시에 잠금 처리가 되어 있는 관계로 일반인들은 담 너머로 내부를 구경해야 해요. 대신 영정각 앞에는 시원하게 쉴 수 있는 장소가 마련되어 있으니 잠시 앉았다 가시는 것도 괜찮겠죠. 영상 확인까지 끝냈다면 오른쪽 아래 다음을 눌러주세요. 이번에는 바로 렌더링을 하지 않고 약간의 편집을 진행할 겁니다. 따라서 편집 계속하기를 선택해서 편집창으로 넘어가 주세요. 편집창이 열렸다면 영상 앞부분과 뒷부분에 있는 텍스트를 더블 클릭해줍니다. 그리고는 폰트와 글자 사이즈를 재조정해주세요. 해당 작업을 마치셨다면 오른쪽 아래 내보내기를 눌러서 영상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파일명은 서산여행지 금헌 영정각으로 작성하고 시작을 누르면 렌더링이 시작되죠. 이제 잠시 기다리시면 금헌 영정각에 대한 영상이 탄생합니다. 오늘의 슬라이드쇼 메이커로 홍보 영상 만들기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큐브팀의 강의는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와 홍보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알림 설정 및 광고 봐주신 점, 그리고 멤버십 가입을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큐브팀이었습니다.